배우 한혜진의 가슴 아픈 신인 시절이 공개되며 이목을 집중시켰다고 하는데요. 지난 방송된 채널에이 풍문으로 들었쇼에서는 한혜진의 데뷔 초 매니저가 출연료를 들고 해외로 도피한 사연이 공개됐습니다. 이날 연예부 기자는 한혜진은 이천이 년에 데뷔를 했는데 이천사 년에 케이비에스 드라마 그대는 별을 통해 첫 주연을 맡게 된다. 한지 불과 이 년 만에 첫 주연이라 굉장히 기쁜 일인데 그 기쁨도 잠시 매니저가 출연료를 들고 해외로 도피를 했다고 밝혔다고 하는데요. 이에 홍석천이 당시 출연료를 묻자 다른 기자는 출연료로 얼마를 받았는지는 정확히 모른다. 근데 그 다음 작품이 엠비씨 드라마 굳세어라 금순아였는데 이 당시에 오십에서 육십만 원의 회당 출연료를 받았다고 한다. 전 작품에서 그거보다 적게 받았다 치더라도 백 회였거든. 그러면 꽤 상당한 금액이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 그러자 김지민은 내가 한혜진 신인 때 방송에서 얘기하는 걸 봤는데 되게 검소하다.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다니고 그런 식으로 정말 돈을 아껴서 잘 쓰시는 분인데 그런 사정을 정말 잘 알고 있는 매니저일 텐데 어떻게 옆에서 그렇게 할 수가 있지? 라고 안타까워했다고 하는데요. 연예부 기자는 한혜진의 일거수일투족, 가정사까지 이 매니저가 정말 잘 알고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며 일단 그 예로 한혜진의 매니저가 좀 과장해서 말하면 한혜진은 소녀가장이다. 한혜진의 아버지가 아이엠에프 때 건축업을 하다 실패했고 이후 인천에서 현장 식당을 운영했다고 말했습니다. 이어 직장 생활을 시작한 언니들이 결혼하려면 돈이 많이 든다고 이야기를 했다. 구체적으로 한혜진의 사정을 전한 걸 보면 속사정을 정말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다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. 그러자 또 다른 기자는 한혜진이 당시를 떠올리면서 굉장히 막막했다는 얘기를 했었다며 면허증은 있지만 장롱면허라 차를 제대로 운전할 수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직접 스케줄을 다니면서 심지어 사고도 여러 번 났다고 한다고 전했다고 하는데요. 이어 당시에 한혜진은 중대한 결심을 하게 된다. 배우를 그만둬야 되지 않나? 생각을 했었다며 당시에 돈도 없었고 매니저도 없었고 드라마는 끝나가는데 차기작 섭외도 안 들어오니까 아무래도 앞으로 길이 막막한데 배우를 더 해나갈 수 있느냐에 대한 생각이었던 거다고 덧붙여쓰기도 했습니다. 인간에 대한 배신감이 난 좀 느껴지고. 이에 엠씨 한은정은 매니저 혼내주고 싶다. 앞으로 한혜진은 누구를 잘 못 믿을 것 같다고 분노했다. 엠씨 이상민도 매니저를 찾았나라고 묻자 한 기자는 소송이나 돈을 되돌려 받는 액션이 없었던 걸로 보인다고 답하기도 했습니다.